육삼 양어리 여들이 육이 나오세요. 양어리 여들이 육만 천, 양어리 육만 천, 양어리.
어, 속초 아마입인데요. 오늘도 뭐 물건이 좋습니다. 오늘도 뭐 태풍 전에 어저께까지 이렇게 피해를 안 받는지 이게 물건이 오늘도 좀 깨끗한 물건들이 속초에서 좀 많이들 들어왔습니다.
저, 저기 작으면 안 되는 거야, 다.
다 이만큼만 있고
어, 이만큼도 없어. 이만큼도 그밖에 없다.
이거, 이, 이것도 다 재고인가?
어, 어제 재보지, 어제.
다 이거는 이것도 조금 이제 청어는 이게 임원 건데 사이즈는 작습니다. 사이즈 좀 작고 그건 뭐 아쉬운 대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토요일 날 좀 늦게 잡은 거라 물건들이 조금 빠지는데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물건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꽃새도 들어왔고요. 그 물건은 보니까 아주 최고 A급은 아니고 어저께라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. 아, 부산 고등어고요. 어, 물거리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좀 이렇게 좀 골라가지고 좋은 것들은 따로 빼가지고 사바값은 좀 따로 빼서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사바 내일은 뭐 아예 없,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음, 오늘 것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니까 그 감안해서 이렇게 그 사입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꼬지고요. 아, 이거 역시 물거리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꼬지도. 산지는 이제 목포 겁니다. 어우, 어렵다, 이거. 어우, 어우. 어. 삼치가 한 키로수는 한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. 물거리 이거는 괜찮네요. 여수 건데. 부산 금태고요. 한 그람수는 한 삼백오십 정도 나오겠네요. 예, 금태 있고요. 횟감 치고도 이것도 한, 한 칠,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 정도 되겠습니다. 오늘. 오늘은 다 물거리들이 대체적으로 한 산지 다 재고다 보니까요. 물거리들이 한 칠십 퍼센트, 좋은 걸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낚시발이네요. 이것도 한 평상시보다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월 육일 노량진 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생각과 달리 오늘 그 물건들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잡어들도 좀 들어왔고요. 하지만은 그 산지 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요즘에는 그 지방에서 그 어부들이 그 갖추고 있는 그런 그 냉장 시설이라든가 그 활어 그 보관 그 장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요. 어, 오늘도 그 물건들은 들어오긴 했는데 한 평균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 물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날씨가 좀 좋지 않은 관계로 그 여러분들께서도 그 한 좀 물건이 좀, 좀 떨어지니까 좀 감안해서 그 물건을 좀 이게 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됐어, 됐어. 나도 이제.
그리고 그 아지 같은 경우도 전혀 안 들어왔는데 혹시 어저께 몰라서 저희가 어저께 아침까지는 그 배가 그 앞쪽 거기 양식장에서는 좀 다닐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요. 어저께 아지는 저희가 좀 넉넉히 한 이틀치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. 물론 선아지가 아니고 활아지입니다. 어, 선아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거의 지금 다 백 퍼센트 거의 재고다 보니까요. 쓸 수가 없고요. 오늘 아지 같은 경우는 좀 활아지로 좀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날씨가 다 이러니까 그 양식은 아마 좀 있겠지만은 그 자연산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아무래도 또 산지 재고가 좀 있으면은 그거라도 올라올까. 지금 배 자체가 전혀 못 나가고 있으니까요. 뭐 저기 자연산 활어는 조금 이게 힘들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뭐 양식 수입이라든가 국내산 양식이라도 있으면은 그걸로 이렇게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깨끗하게 돼가지고
아마 이 분위기가 수요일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정상적인 그 루트로는 한 목요일이나 돼야 정상화가 될 것 같습니다.
땅을 보여주지 말라고.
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